Background.
이천이십사 년 이월 세계 일 위 기업은 삼조 달러의 마이크로소프트가 달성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컴퓨터의 운영 시스템인 윈도우를 갱신하며 이 분야의 선두를 수십 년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친구였던 빌과 폴이 천구백칠십오 년 엠에스를 세운 후 아이비엠과 운영체제 엠에스-도스의 계약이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이었지만 당시 대형 컴퓨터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를 소형화로 개선하여 모든 가정의 컴퓨터를 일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 그 목표 달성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엠에스의 이천이십삼 년 순이익은 팔십이억 달러에 달합니다. 빌과 폴은 창업 초기 자본도 없었고 불투명한 미래에 많은 스트레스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크고 무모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계와 독일계의 부모로부터 출생하였으며 빌의 어머니는 빌이 좋아하는 컴퓨터를 선물로 사주었고 빌이 컴퓨터를 아주 친숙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빌은 하버드 대학에 진학하였지만 컴퓨터 산업의 가능성을 보고 학생의 신분에서 사업가의 신분을 선택하였고 부모도 동의하였다고 합니다. 빌은 지금도 크리스천이며 아버지를 롤모델로 삼을 만큼 아버지를 존경한다고 합니다.
빌은 고등학교 학위를 가지고 있고 정식 대학교 학위는 없지만 후에 명예 학사를 대학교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Improvement.
최근 인공지능 검색회사인 오픈아이의 대주주가 되어 자본력이 막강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ecret of Success.
빌과 폴이 자신들이 잘 알고 있는 컴퓨터 운영체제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목표를 세운 것입니다. 빌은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유명 대학교의 학위 대신에 본인의 목표를 위한 기업가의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우? 우방.